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님들. 네, 위지만 선생입니다. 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한 십오 분밖에 없어가지고요. 네, 빨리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이 예비 어머님들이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고요. 네. 내신 어, 과정을 이제 저희가 강의할 텐데, 어, 발표한 거로 보-, 어, 보면은 이제 내년부터 수시 모집 인원이 대학 정원이 칠십 퍼센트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육십구 점 구 퍼센트니까 칠십 퍼센트잖아요. 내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고이 때 이제 배우는 이 생명과학이 수능 선택 과목이 되는데, 거기 이제 일 페이지를 잠깐 보시면 수능 출제 경향하고 내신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수능하고 어떻게 연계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 이제 수업 방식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보통 이제 한 해에 수능에 응시하는 학생들이 한 육십만 명 되는데, 그 중에 재학생이 한 사십오만 명이 되고, 어, 어, 졸업생이죠. 어, N수생들이 한 십오만 명 돼요. 그 중에, 어, 이과생이 대략 한 이십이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이십이만 명 중에 십사만 명이 생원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생원이 거의, 어, 독보적입니다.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목이 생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지금 고이 예비 과정에서 공부하는 그 내용이 그대로 수능과 연계되고, 여기에 있는 학생들 거의 대부분이, 어, 어, 어머님들, 자녀들이 대부분이 생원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잘 아시겠지만 이제 수능 선택 과목에서 유불리를 따졌을 때 가장 고려해야 될 것이 아이가 어떤 과목하고 맞느냐가 중요하듯이, 그 다음을 고려해야 되는 것은 가장 많이 선택하는 과목을 선택해야 불이익이 없다는 거 잘 아시죠? 그래서 생명과학을 선택하는 것이 결국 수능에서 승리하는 길인데, 그것이 제일 먼저 시작되는 단계가 바로 내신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생명과학 단원을 보시면 거기 이제 거기 나와 있는데요. 총 네 개의 단원으로 되어 있고요. 이 네 개의 단원에서 실제로 이제 수능에서 출제되는 경향을 보면은 세 문제, 일곱 문제, 일곱 문제, 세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난이도를 보면, 수능 난이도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능 난이도를 보면 거기서 이제 플러스로 표시했는데요. 자, 어, 오케이. 자, 플러스가 많을수록 난이도가 높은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제이 단원 세포분열과 유전입니다.
자, 이 부분이 어, 일 년 과정에서는, 일 년 과정에서는 일 학기 기말고사 부분에서 나오고요. 집중 이수 과정, 일 학기 집중 이수 과정에서는 중간고사에 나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생원을 회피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데, 최근에 내신 문제가, 내신 문제가 옛날처럼 내신 문제로 내는 게 아니고 수능 문제를 그대로 냅니다. 선생님들이요. 특히 제이 단원의 유전 파트 문제는 거의 평가원 문제를 그대로 내신다고 보면 돼요. 그런데 이 문제가 N수생들도 풀기 어려운 문제예요. 수능 문제가. 그런 것을 아이들 내신 과정에서 출제하니까 실질적으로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심한데, 학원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풀어봤기 때문에 고득점을 얻는 반면에 전혀 공부를 하지 않고 인강으로 대충 이렇게 하면서 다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다가 어머니 오시면은 다시 올려서 보는 척 하다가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확 떨어집니다. 점수가 안 나와요. 네. 그래서 이 파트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삼 단원. 그래서 일 단원과 사 단원은 수능에서는 틀리게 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기본적인 개념만 알면 맞힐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저도 예전에 전국 모의고사 출제위원이었는데 그때 일 컷을 사십육 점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계속 얘기를 하거든요. 사람이니까 이거를 맞추고자 하지만 쉽지 않죠. 그러나 대충 맞춥니다. 자, 따라서 이 사십육 점을 만들기 위해서 이 파트는 쉽게 내요. 그러면 수능 난이도 단원별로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런 식이죠. 난이도가요. 자, 아, 그러면 내신은 난이도가 어떠냐? 내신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일 단원과 사 단원은 내신이 더 디테일해요. 더 자세하게 나오고, 이 단원 세포분열 유전은 조금 난이도가 낮은데, 그러나 이 난이도 높은 문제는 대부분 수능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유전 문제는요, 더 이상 새로울 게 없습니다. 아이들이 새롭다고 느끼는 건 뭐냐면 과거에 어머님들 시절에 공부했던 그 유전 문제를 가지고요, 조합해서 한 문제를, 한 문제를 과거에 한 네 문제, 다섯 문제를 한 문제 안에 녹여요. 그래서 문제가 굉장히 길입니다. 예, 이러, 읽다 보면은 보통 이제 사 페이지 모의고사 나오는데, 읽다 보면은 앞에 무슨 내용을 읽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굉장히 길면서 조합을 해서 하나에 풀어내게 하거든요. 시간 안에, 삼십 분 안에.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려운 문제를 내신 과정에도 출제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쪽 지역에서 내신 과정에 생명과학 일 등급 맞은 학생이에요. 고이 학생이. 그대로 수능 다음날 수능 문제를 풀면 일 등급이 나옵니다.
그 정도로 공부를 하게 돼요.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일 등급이 나온다. 그걸 어머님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게 내신이고요. 이게 수능인데, 그럼 여기 이제 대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요. 자, 어, 일단 이제 그, 어, 만점을 맞기 위해서, 뭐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이제, 어, 학생들 지도하면서 느낀 건데 사 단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제일 먼저 이해입니다. 생명과학 암기 과목으로 인식하고 그냥 암기만 했던 아이들은 반드시 생명과학 포기하게 되어 있어요. 점수 안 나옵니다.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물론 암기를 해야 됩니다. 암기하고, 세 번째, 적용해요. 문제 푸는 겁니다. 네 번째, 반복합니다. 자, 아, 그러면 내신 과정에 일 등급 많은 학생들은 이 과정을, 이게 일 세트라고 하면 이 과정을 몇 번 반복하는가? 이쪽 지역에서 일 등급 많은 아이들입니다. 몇 번 반복하는가? 세 번입니다. 세 번 반복합니다. 기본입니다, 이게. 세 번 반복해야 일 등급이 나옵니다. 이 일 세트가. 자, 그러면 이런 아이들 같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자, 어, 수능 보면은 역시 일 등급 나온다고. 그럼 그런 아이들이 고삼 올라갔을 때 모의고사를 보면 점수가 어떻겠습니까? 겨울방학 때 공부 안 한 거 아니죠? 수능 준비를 하고 대비했을 테니까 삼월 교육청 모의고사 보면 만점 나옵니다. 일 등급 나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평평한 대로를 그냥 걸어가는 거예요. 딴 애들은 그때 점수가 안 나와서 막 삼 등급, 사 등급 나와서 막 골머리 썩이고 있을 때 얘들은 점수 관리하면서 편안하게, 그렇다고 놀진 않죠. 자기가 약한 부분을 보완하면서 관리하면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이과생들이 가고자 하는 학과나 대학은 거의 고이 겨울방학이 끝나면 삼십 퍼센트의 학생은 이미 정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정해집니다. 재학생 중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N수생 빼고. 그래서 이걸 세 번 반복해야 되고요. 뭐 수능에서 뭐 승리하려면 다시 이것도 세트로 반복을 해야 되겠죠. 계속. 실제로 N수생들도 과탐이 굉장히 강한데도 불구하고 만점이 나오기 어려운 게 실제로 생명과학입니다. 생명과학이 쉽지 않아요. 네. 왜냐면 난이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를 나누고요. 그래서 이 입문 과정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가가 결국 아이들이 생과를 선택할 거냐 말 거냐의 기로에서 자신 있게 선택하게 해주고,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나아가서는 점점 과탐이 중요시되고 있잖아요. 수능에서 중요하고 내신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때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그런 방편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세트가 있는데요. 그럼 이걸 어떻게 대비할 거냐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거기 이제 커리큘럼 보시면 세 시간 수업을 하는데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삼십 분은 뭐 보통들 다 하시지만 저는 좀 문제 스타일이 틀립니다.
전부 주관식 문제에 가로채워 넣기 용어 정리에다가 그 다음에 서술형을 출제하고요. 이것이 학생들한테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수능에 꼭 필요한 난이도 높은 문제 한 다섯 문제에서 일 회당 이십오 문제를 출제합니다. 아이들이 그걸 보고서 아이들의 저, 어, 현재 상황과 그리고 수업 이해도를 체킹하고요. 그 다음에 본 수업에 들어가서는 사십 퍼센트 아이들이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기본 내용을 심화 과정에서는 물론 이 과정을 생략합니다만 고삼 수능도 마찬가지. 그러나 아이들이 지금 고이 예비이기 때문에 기본, 어, 내용을 강의하고요. 그 다음에 심화 내용 강의합니다. 네, 이십 퍼센트. 그죠? 네. 그리고, 어, 기출문제 풉니다. 기출문제는 가장 난이도 높은 문제를 기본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었을 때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수능 시험에 응해도 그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까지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가. 자, 어, 교재 굉장히 중요하죠. 교재는 제 개인 교재가 있습니다. 자체 교재입니다. 내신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연구했고 그 연구한 바탕으로 최적화돼서 아이들이 가장 확실하게 점수 딸 수 있도록 만들어준 교재예요. 그러나 강의용 교재이기 때문에 개념서가 필요하겠죠. 아이들이 선생님이 공부한, 어, 강의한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그래서 개념서를 부교재로 선택하는데요. 물론 숙제로 이걸 내줄 겁니다. 하이탑에 있는 문제도 숙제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념서를 읽고서 다시 리뷰하라라고 얘기할 겁니다. 아이들한테. 자, 그 다음에 자, 문제는요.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수능 문제를 최고 난도로 해서 반드시 낸다 그랬잖아요. 요즘 지역의 선생님들이. 그래서 아, 자이스토리를 내겠습니다. 자이스토리는 평가원 기출문제 모아놓은 겁니다. 수능 문제하고. 이것을 역시 부교재로 해서 아이들한테 숙제로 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개인적으로 프린트가 있어요. 정리 요약 프린트하고 그 다음에 문제 프린트가 있어요. 자, 이것을 역시 네, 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계속해서 본인들이 어떤 점수를 받았을 때 checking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학생 개개별로 프로파일을 작성합니다. 또 그 프로파일 작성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성적을 기입하도록 해요. 시험을 보고 난 다음에. 그리고 제가 틀린 문항 번호를 다 쓰게 해서 그걸 계속 checking하면서 아이들이 어떤 부분이 문제고 어떤 부분에 또 강점이 있는지를 개개인별로 다 확인을 해서 그것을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때 다시 피드백할 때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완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내신 과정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는 수능의 만점의 기초가 되도록, 뭐든지 첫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첫 스타트에서 아이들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강의가 내신 강의만이냐 아니면 정말 수능과 연계한 강의냐라고 했을 때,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 대종관에서 십 년 정도 강의를 해서 재수생 강의를 했고요. 지금도 내신과 수능 강의를 절반씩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수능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내신 과정에서 연계해서 아이들이 쉽게 맥락을 따져가지고 포커스가 뭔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알려주겠습니다. 네. 어, 시간이 더 있으면 말씀을 더 드릴 텐데 십오 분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네. 소중한 자녀들, 아, 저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어, 성적 상승을 할 수 있도록, 일 등급을 맞을 수 있도록, 어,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